안녕하세요.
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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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.
범준 범진 예, 범준 범진입니다. 오늘은 토미카 세트를 갖고 놀아볼 거예요.
토니카, 토니카, 푸토니카.
토미카는 자동차만 하라는 법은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에 도미노를 쌓아서 자동차를 여기서 쭉 해갖고 쓰러뜨려 볼 겁니다.
마테카 채팅했어.
자, 자동차 준비되었죠?
네.
여기서부터는 못해가지고 여기 쓰러지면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부터 먼저 열 칸만 쌓아볼게요. 열 개 다 쌓았어요. 자, 번진아, 자동차.
어, 푸, 푸. 토니카.
네, 토미카 준비되었습니까? 여기 고속레일 쪽에 쌓았으니까 고속레일로. 시끄러운데. 오, 과연 갈 수 있으나? 오! 왔어! 성공했습니다. 이제 이 여기 있는 도미노를 다 쌓아볼게요. 마흔 개 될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다 쌓으면 진짜 한 바퀴 돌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돌, 이 레일에 도미노를 서른일곱 개에 이어서 그걸 쌓았는데요. 자동차 준비되었습니까? 고속레일 쪽으로 바꿨어요. 고속레일 해야지. 자, 준비! 과연 쓰리, 투, 원, 고! 과연! 와! 성공했습니다! 이게 서른일곱 개가 한 이 초 만에 다 쓰러졌는데요.
앞에 보, 앞에.
여러분들 자동차 놀이만 하다가 심심할 때는 도미노를 이렇게 쌓아서 쓰러뜨려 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. 좋은 하루 되세요.